리얼 100% 고객집 기름때 청소 전 모습. 누구 집이나 다 그래. 요즘 뭐 유튜브 다 나오지. 가 해봐 씨 되나 안 되지. 우리는 100% 리얼이야. 우리는 절대 커피가루를 묻히지 않았어요. 이건 정말 리얼한 기름때야.
맞아.
마법의 약을 뿌리고 이제 살짝 이제 자 찍어야 돼. 또 찍어야 돼.
살짝 간다.
간다 간다 간다.
간다.
한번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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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살 간다.
간다, 간다, 간다. 금방 찍어요?
어? 너무 오래 두면 안 돼. 이거 봐.
오, 우와, 우와, 우와,
여긴 연한데. 여긴 진하니까 또 해야지. 한 번 더. 몇 번.
우와.
여기는 이제 연한 것들. 이거 갔잖아. 다 갔잖아, 여기는. 여기도 가고 있지.
아, 이거 콘택트라도 한번 해줘야 되겠다.
이거 봐봐. 이건 진한 거는 또 무한 반복을 좀 해줘야 돼. 그래봤자 한 네다섯 번, 이거 가지고 또 가잖아. 근데 뭐, 솔질을 했나, 뭘 했나.
우리는 분무기를 해야 되겠다, 그죠?
그라지, 그라지.
그러지, 그러지.
그럼 요렇게 한번 했으니까 또 뒤집어서 한번 해줘야지. 야, 이거는 100% 리얼이야.
리얼이다, 진짜.
자, 또 한번 해놓고,
이야, 사모님하고, 그 사장님 안아보고 업어줘야 되겠다.
또 뒤집어서 한번 또 해주고. 싹 뿌려주고. 집에 안 해. 집에는 하면 큰일 나. 집에서는 자야 돼. <laughs> 집에는 자야 돼. 혼자 사용 어떡하라고요?
사용 전, 사용 후.
응. 아, 대박이야.
이렇게. 예, 사용 전, 사용 후. 대박이야.
12년 동안 못 닦았던 거야, 우리가.
예, 12년 동안은 못 사는데, 한 방에 그냥 싹 가버렸어. 와, 감동이다, 감동.
최고다, 최고.
예.
멋져 불어.